어, 카메라 감독님?
음.
누구 시점이야? <laughs>
지금요? 지금 승균이.
어. 그래.
그렇다면 부스터!
<laughs> 화면 전환.
<laughs>
<laughs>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우후.
어, 다시, 다시. 아, 드리프트 한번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쫄보라서. <laughs>
아, 총도 없고 총알도 없고.
다들 이쪽으로 갈까? 일단 한 번은 버티고 여기에서 해변가에서 버스 타갖고 넘어가는 거야.
아, 오케이.
나이스.
그럼 여기, 아니 여기?
초록핑?
음, 초록. 나 템파밍이 하나도 안 돼 있어.
잡아서 먹어야지.
돌다 보니 샷건 <laughs> 탄, 탄만 마흔다섯 개 있다.
아,
아, 네, 아이템.
빨리 오라니까 왜 거기서 버티고 있어 그러니까.
총 한 발도 못 쏘고 죽었어요.
저건 홍보의 시작점인가.
아.
애들이 줄줄 죽네.
아까 차 터지는 동영상이나 한번 보고 있어야겠다. 나이스. 이건가? 이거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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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아이고,
어, 방금 명장면 있었나?
뭐, 예. 큰일 날 뻔했어요.
못 봤네. 못 찍었다.
나이스.
서로 싸우는 장면이야. 왼쪽에 레토나 한 대 더 있네.
분노의 질주.
분질.
하는
어, 저거 타고 가겠다. 총 구하셨나요?
아직.
어, 여기 있다. 어, 여기 부스스 있는데.
여기, 여기 엠십육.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인미터.
다 버려.
빨간 핑.
아, 부스스라도 써야 되나?
그렇게 총이, 아, 내 총, 아, 내 총, 그, 스카 풀 파츠였는데, 아. 스카 풀 파츠에 팔백까지.
혹시 칠 탄 쓰시는 분 있어요?
어, 아니요.
태식도 칠 탄 안 써?
어? 나 아예 에이알 총이 없어.
어, 저 에이알 full parts 있었는데.
어, 어, 뭐야,
여기
아, 그러니까
자기장.
에이케이 있다.
시끄럽다고. <laughs>
<laughs>
태식아, 여기 에이케이도 있어.
어느 집이야? 건너편 집?
아, 근데 에이케이 쓸 거야? 에이케이나 엠포 둘 다 쓸 거야?
아니, 아니, 나 하나의 샷건 쓰려고.
아, 그러면 내가 에이케이 쓸게. 엠포 써.
네.
승균이 이 찍고 있다.
이 층?
어? 어디?
어, 야야. 차, 차, 우와.
사람 없다.
아, 총알이 없다.
아, 쓰,
방금 그럴 때는 그냥 오른쪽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가요?
몰라.
이 층에 있어, 석호야?
일 층.
일 층?
거기도 있네. 와, 벌써 저기까지 갔어?
어디, 어디?
저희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 보트니까, 보트 구하러 가야
네.
어, 밀배다, 밀배.
되나?
차 한 더 가실 수 있나요? 가도 되나? 기름이 있나요?
어,
어, 기름 여기 하나 있는데, 어, 시는.
기름은 충분할 것 같고요.
아,
일단 태식이랑 둘이 오세요.
야, 니가 기름을 넣어야겠는데?
그 뭐야, 제가, 제가 그 보트 있나 보고 올게요.
네. 네.
그 보트로 가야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이걸로는.
네.
아니, 진짜 최악의 경우에는 여기까지 뛰어야 될 수도 있어요. 빨간 핑까지.
<laughs> 어?
어어어, 어어.
왜요?
와, 다행이다.
어, 어,
고.
어, 케이제이님, 네.
아, 내가 뭐야?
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
부스스.
아까 얘, 뭐야. 차 하나 일로 가지 않아?
보트 여기 있다.
할 수 있다.
어, 와우, 두 개네요.
얼른들 오세요.
차 물속으로. 나이스. 어, 와.
오.
사륜
오,
잘 간다.
찍혔다, 찍혔다.
보트도 두 개, 다, 두 개 타고 갈까요?
오.
나이스.
아닌가?
오.
보트, 보트. 보트에서는 달릴 때 내리면 어떻게 되지?
몰라. 내리고 싶지 않아.
싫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안 보여.
우리 어때? 일로 일지로
승균이 한번 해볼래? <laughs>
네.
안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일지로 가도 일어나긴 한데 어떻게 할까?
들어갑시다. 야, 레드 핑 가자, 레드 핑.
레드핀 가?
어.
네. 와우, 와우.
입고 오시죠.
걸어가야 돼서 저 앞까지.
아, 그러네.
여기가
네, 지금 여기잖아.
아, 그래, 여기까지 들어가자고?
이지?
아니, 다리로는 좀 부담스럽고.
다리 조심해야 될 건데. 레드 존인데. <laughs>
설마.
그,
어!
어, 쏜다.
어,
오른쪽 적, 오른쪽 적.
어, 정면, 정면, 정면.
정면에 있어요?
아, 그래?
정면에 있어요, 정면.
어!
아,
어! 어!
어쩔 수 없다. 뭐야? 자, 다리 넘어갈까요?
네.
지나가자, 그냥. 녹색 핀 쪽으로 아예 넘어가자.
어, 쏘자고 쳐다봐야지. 있나?
쏜다.
어, 어, 안 쏘네.
쏜다, 쏜다.
와.
내에서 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저쪽에서 쏘고 있어.
아까 걔네가 여기 지금까지 있어요?
네. 쳐다보고 있어.
어, 차 지나간다. 나이스. 나이스 위협 사격.
근처로 한 대도 맞지 않았지만.
나는 한 대 맞췄어. <laughs>
아,
진짜요?
난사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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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쓸까요? 아니면 저 언덕, 언덕 뒤로 갈까요?
뒤로 가자, 뒤로.
언덕 뒤로?
어, 여기 보트 있는 거 보니까 왠지.
아니야, 아니야. 저부터는 저렇게 안 내리지, 사람이. 타고 올라가잖아, 집으로.
네. 어, 저거죠. 간다, 간다.
지금 오히려 노보가 조금 안전할 수도 있어요. 거기 언덕 쪽 가면
아, 아,
아마 사람 백 퍼센트 있을 건데.
네, 안, 안전한 대로.
저번에 저 언덕 절벽 시작지점 쪽, 쪽에서 일 등 한 적 있었는데.
와우.
어, 그러면
그때 한번 같이 하지 않았나?
어, 탄, 탄이 없어서.
여기까지 내려요? 빨간 말 있는데요?
거기, 거기 못 내릴걸?
어, 저기 빨간 말 있다.
아니, 그러니까 빨간 핀 저기가 절벽이었잖아, 전부 다.
네. 아, 그런가?
어, 야, 야, 보급,
저기도 절벽이에요?
보급이다.
보급, 보급.
그러니까. 여기 같지 않아요?
보급 가자, 보급. 있으면 죽이는 거고.
어, 없어라.
오,
여기 내려갈 수, 여기 올라갈 수 있네요. 일로 올라갈까요?
네, 네.
우와.
뒤라서
나 세워줘. 허이.
과연, 오, 팔백십오 배.
십오 배!
에미사다. 에미사다. 나 쓸게.
네.
어, 없어.
좋아.
평에서 없어요.
없어.
혹시 그러면 정태진 탄 남는 거 있으세요?
여기 뒤.
나, 쓰- 아니, 샷건 버렸어.
<laughs> 뒤로 가고 있어.
탄 남는 건 없다.
아, 네.
<laughs> 쳐다보면서 지금. <laughs>
아, 탄이 없네.
그래서 이제 쓸탄 이 스무 명 남았다, 스무 명.
다 저격해 죽었어.
어, 일어나. 일어나. 왜 안 돼? 왜 안 가?
이거 미끄럽다, 미끄럽다 조심해라.
어, 군대질 해야겠다.
이거 되게 사실적인데 이거?
거기 해조가 많아서 미끄러운가 봐요.
어. 되게 사실적이다.
네.
오.
에스알 뭐 아무거나 뭐.
어, 혹시 팔 배 쓰실래, 쓰실 분 계세요? 저 팔 배 쓸 그게 없어서.
저 주세요.
어, 어,
네.
어, 태식이 에미사 써. 에미사 있어.
어? 나 십오 배.
아, 그래?
<laughs> 어, 네, 저 여기 팔 배 드릴게요.
네.
저,
오, 에스케이에스, 에스케이에스.
사백 그럼 드릴까요?
어, 네, 아니요.
사백, 사백 니 있잖아.
어, 탄, 탄만 혹시,
몇, 몇 밀이야?
뭐?
오 탄 혹시 한 이십 발만이라도.
다 칠십팔 가져가.
어, 어, 감사합니다.
나이스.
에스알 파츠 아무거나 남는 거 없어?
없어. 나도 없어.
오케이.
오, 십오 배.
멀미하실 수도. <laughs>
어, 여기 내가 일 등 했던 장소인데.
나이스.
저 나무 뒤에서 한 명을 죽였지.
여기 더블유 방향에 흰색 다시 하나 서 있어요. 저기 백 퍼센트 저기 있어요. 있을 것 같은데.
더블유?
도로가인가? 도로가라서 있었나? 어떻게 이 앞에 창고집 털렸네? 사람 있을라나?
오.
어, 조빈 선생님, 저도, 저도 좀 봐주시면 안 되나요?
이게 뭐, 뭐 있는데?
저, 현- 저 현란한 컨트롤.
<laughs>
<laughs> 호이자. <laughs> 호이자. 왔다리 갔다리, 호이자. <laughs>
아니, 좀 그럴듯하게 해야지. 그 뒤에서 보이게끔.
점프. 벽을 찍고서 호이자.
어, 야, 앞에 사람 아닌가? 아니구나. 다음. <laughs>
<laughs> 네, 제 점수는요?
Yes.
나이스.
뭐. 오, 십오 배. 어, 차 소리 난다. 아닌가?
안 나는데?
기분 탓이다.
어, 오른쪽이다.
창고로 가야 되네.
이 앞에 집 먹을까요?
있지 않을까요? 어, 근데 전태치님 괜찮으시려나? 순한데.
응? 조금
근접전 무기도 있는 거 아니야?
하나 있긴 한데.
비행기 온다, 비행기 온다. 설마, 설마.
흥균아?
네?
너 혼자 가는 거야 지금? 일로 와.
어, 어.
야, 야, 야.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열한 명 다 도망가요.
어.
어, 또 바다다.
어, 먹고 갈까요?
애들, 애들이 그러면 이쪽 볼 거거든요.
아,
일로 오겠다.
오지는 않을 것 같고. 우린 여기서 일단 따르게 하고.
언덕 쪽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왼쪽이야?
노보, 노보랩, 노예? 저기에서 넘어오는 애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아,
해변가 따라서.
근데 보급을 자꾸 바다에 떨어뜨리지?
왜냐면 해변가로, 그때도 우리 해변가로 왔었거든. 왜, 왜냐면 왼쪽을 안 봐도 되니까 해변가로 올 수밖에 없을걸?
음,
그때 내가 일 등 했을 때 저기 지금 이렇게 있었는데. <laughs>
오, 빨갛게 빛나고 있어. 유혹한다. 악마의 유혹. <laughs>
니 찍고 있다 지금.
저 집에는 아무도 없, 없나 봐요. 아닌가? 어, 총소리 나는 것 같은데.
두 명 줄었네.
어, 줄어든다.
어, 줄었나 줄었나.
안 돼, 아까운 보급. <laughs>
저기 최고의, 지금 나오면 거의 최고의 아이템 아니나?
열여덟 명인데 아무도 안 보이네.
안 돼.
야.
으아, 하필.
이제 봐, 저쪽에서 오는 사람은 없겠다.
파밍 돼 있지? 여기?
음.
혹시
총소리 났다.
어, 나 왜 갑바가 달아있지?
아까 그 배에서 탄 거 아니야?
아, 네. 어, 탄창이다.
요즘 와이파이가 왜 이렇게 느리지?
살살 가야 될 것 같은데?
음.
어, 네. 어, N방향.
전방 차고.
더블유 방향.
N방향인가? 응?
어어.
어, 쏜다.
안 돼! 십오 배!
우리 전방에서 여기에?
야, 쏘지 마!
어디야?
언덕 위에? 이 언덕 위인가?
오른쪽 언덕 위에 있어요.
오, 있다, 있다.
어이, 쉣.
네? 전태철님 죽으셨네?
아니, 아니, 아니. 구상 먹었어, 구상 먹었어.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뛰셔.
어씨, 겁나 아프다.
빨리 오실 수 있어요. 아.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누가 나 쐈는데 또?
어, 제가, 어.
니였었나?
네, 제가, 제가 도와드린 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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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적 쐈어요. 아니요, 아니, 저 맞추지.
오른쪽에서 나 쐈는데 지금?
야, 니 엎드려, 엎드려.
어, 그럴 리가.
조심하세요.
어, 탄창이 많다.
가야 될 것 같은데? 또 저쪽이다.
헉, 또요? 어.
아이씨, 이러다 한 발도 못 쏘고 뒤지게 생겼네?
혹시 그, 드링크,
없어.
드릴게요, 드릴게요.
어, 전태식님 나 없으시다고 하는데요?
이, 진, 진동제 하나. 네, 바닥에.
어? 나 이쪽에 있어.
그래서,
아니, 나 이쪽이야, 오른쪽.
너 달라고?
나 오른쪽에 있다고.
가시,
우리 어떻게 가야 돼?
어?
어? 왜요? 왜요?
맞았어?
놨어, 저 새끼가. 어디냐? 아이씨.
땡!
아, 이거 길 건너면서 발각되겠네.
어, 아닌가?
왼쪽? 오른쪽?
어디지?
어, 너무 잘 숨어 있어요.
어, 이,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
아, 못 움직여.
뛰어야 돼.
누가 나 쪼고 있잖아.
오 초도 삼 초 남았는데?
어디요?
그러면 자기장만 죽는데?
쉣, 가자.
이자기, 이자기장은 진짜. 아...
더럽게 아플 텐데. 저기서 저 새끼 뛴다. 씨. 낯선 놈. 누가 딴 애한테 맞아 죽는 것 같은데?
인방.
어, 정면에 있어요. 정면.
정면이요?
제 최대한 한번 짜볼게요.
어디지?
어떻게, 오른쪽, 오른, 왼쪽 위에도 있었어요. 저 왼쪽 위에. N, N, N.
예, 보여요. 예, 보여요. 확인.
어,
숨겨주, 숨겨져 왼쪽 위에 언덕 쪽에 한 명 있디.
음, 뛰네요, 저기.
거기서 오른쪽, 약간 오른쪽. 그쪽, 그쪽, 어. 근데 모르겠다. 지금 움직였을 것 같은데?
이쪽이요?
거기서 좀 오른쪽이었는데.
일단 사십 분. 어,
오.
어디에 있나요? 침대증이?
이 방향 기절.
어, 어, 일단 저쪽 안전한 쪽으로,
나이스. 아, 못 찍었다, 못 찍었다.
어?
이쪽으로 돌으셔서.
어, 들어오고 있어.
여기 언덕 위에.
와, 잘 서.
승균이 아까. 아.
아씨. 아, 이게 연사가 아니고 점사라, 엠씨는.
아, 여기 언덕, 여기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샷.
어, 아, 못 살려드릴 것 같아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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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로 가면 돼.
아무튼 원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저, 저 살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원으로 들어와서 자리 잡으세요. 한번 태식이랑 들어가서.
아!
아, 어, 제가 바로 앞에 있어요.
아,
제 바로 앞에, 저희 쪽에, 제 바로 앞에, 오른쪽 밑에도 있고요.
나 지금 못 가, 못 가, 못 가. 지금 못 가.
제 앞에 두 명 있어요. 세 명 있네요. 수류탄 있으면 던지시면 딱인데.
태식이가 그냥 죽을까?
어, 그 앞에,
온다, 온다. 아이고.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앞에. 아,
어!
나다!
아, 탄이 없다.
아.
삼 대 일이었네.
나이스. 장렬히 전사했다.
고생했습니다. 그
바이.
고생하셨습니다.
이기는 게 잘해.